일용할 영적 양식 73. 개역 개정성경과 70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22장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2장 27절부터 31절까지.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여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래 성경 구절들은 70인역에서 번역하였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기억하여 주께로 돌아올 것이고 나라들의 모든 족속들이 당신 앞에서 예배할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모든 나라에서 사람들이 듣고 믿어 우상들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서 그를 예배할 것인데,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또한 그들의 창조주도 되시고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사람들의 죄와 사망에서의 구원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 나라는 주의 것이고 그 자신이 나라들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그에게 예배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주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자신이 모든 나라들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또한 구원주이십니다. 그리고 친교주이십니다.
땅의 모든 풍요로운 자들은 먹었으며 예배하였습니다. 그리고 땅으로 내려가는 모든 자들은 그의 앞에서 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영혼은 그를 위하여 살 것입니다. 땅의 풍요로운 자들이란 아마도 구원받을 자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복음을 듣고 믿고 받아들여 구원을 받았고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그리고 흙과 먼지로 돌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즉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영혼을 지켜 살리지 않을 사람들은 반항 끝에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을 것이고 그의 아래로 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스스로 사랑하여 그를 위하여 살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씨앗은 그를 섬길 것이며 다가오는 세대는 주께 선포될 것입니다. 나의 씨앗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종들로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모든 것을 다하여 사랑하고 섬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세대가 여호와께 선포될 것이라 함이 무슨 뜻인지가 분명하지 아니하나 아마도 미래 세대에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 그 복음을 전해받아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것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든 이를 위한 것이고 누구라도 믿고 순종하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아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의를 그 태어날 백성에게 그들이 선포할 것인데 주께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의인 그의 죄의 용서는 앞으로 태어날 백성에게도 믿는 자들에 의하여 선포될 것인데 그것은 주의 복음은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는 영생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그 구원의 조건은 그리스도에 대한 인간의 진실되고 참된 신앙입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의인 죄의 용서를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통하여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시편 23편이 다음번에 해설됩니다. 샬롬.